그날 밤 나는 악몽에서 깨어났다. 숨이 가빠왔다. 방 안은 불을 끄고 잔 탓에 칠흑같이 어두웠다. 한밤중 시계가 자정을 가리키고 있었다. 이불 속에서 식은땀을 흘리며 숨죽이고 있는데 설명할 수 없는 싸늘한 기운이 방 안을 감싸고 도는 것이 느껴졌다. 가슴이 미친 듯이 뛰었다. 방금 꾼 꿈 때문일까? 아니면 또 다른 무언가의 존재 때문일까? 귀 기울이면 적막한 어둠 속에서 희미한 소리가 들려왔다. 처음에는 내 심장 소리인가 했지만 아니었다. 분명 누군가의 발소리가 멈춰 선 방 밖 복도에서부터 천천히 다가오고 있었다. 쿵쿵. 묵직한 울림이 바닥을 통해 전해졌다. 나는 속으로 누군가 있는 건 아닌지 스스로를 달래려 했지만 이내 방문 쪽에서 삐걱거리는 소리가 났다. 곧이어 방문 손잡이가 천천히 돌려지는 소리가 정적을 갈랐다. 문이 아주 조금씩 마치 누군가 일부러 천천히 열고 있는 것처럼 삐걱이며 열렸다. 숨을 삼키며 시선을 문으로 향했다. 어둠 속에서 한 남자의 형체가 서서히 드러났다. 검은 망토를 몸에 두른 낯선 남자가 문간에 서 있었다. 순식간에 강도가 침입한 것인가 싶어 숨이 턱 막혔다. 그러나 이 남자의 기괴한 분위기는 단순한 침입자의 그것이 아니었다. 망토의 후드가 깊게 드리워져 그의 얼굴은 보이지 않았다. 심장이 철렁 내려앉는 것 같았다. 도망쳐야 한다는 생각이 머리를 스쳤지만 두려움에 몸이 굳어 침대 위에 얼어붙은 채 꼼짝할 수 없었다. 낯선 남자는 조용히 한 발 안으로 들어섰다. 그리고 문틈 사이로 비치는 희미한 복도 조명이 그의 모습을 윤곽만 드러냈다. 그의 눈동자 속에서 이상한 빛이 번뜩였다. 입가에는 섬뜩한 웃음기가 어렸다. 나는 본능적으로 뒷걸음치며 침대 머리맡까지 물러났다. 목이 콱 막혀와 어떠한 소리도 내지 못한 채 눈을 질끈 감았다. 그런데 그 순간 귓가에 낮고 거친 속삭임이 들렸다. 악몽의 시작이야. 그 남자의 목소리였다. 나지막하지만 분명하게 들린 그 한마디에 머릿속이 새하얘졌다. 이건 아직 꿈일까? 나는 자신을 꼬집었다. 아픔이 느껴졌다. 현실이었다. 하지만 눈앞에 펼쳐진 광경은 너무도 비현실적이었다. 그 남자가 나타난 이후 내 방 안의 공기가 확연히 바뀌었다. 싸늘한 한기가 뼛속까지 파고들었다.
몸을 움직여 도망치고 싶은데 이상하게 팔다리가 마음대로 따라주지 않았다. 공포에 질려 나는 간신히 눈을 떠 그 남자를 다시 쳐다보았다. 그 순간 벽이 흔들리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지진인가 생각할 정도로 미세한 진동이 일었지만 곧 벽 전체가 심하게 흔들렸다. 벽에 걸린 액자가 덜컹거리더니 바닥으로 떨어져 유리가 산산조각 났다. 책상 위에 있던 물건들이 저절로 밀려나 책과 소지품들이 쏟아졌다. 서랍장이 혼자서 움직이는 듯 덜그럭거리며 앞으로 밀려왔다. 나는 공포에 질려 비명을 지르려 입을 열었다. 그러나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다. 마치 목이 붙잡힌 듯 아무 소리도 낼 수 없었다. 나는 목을 움켜쥐고 울부짖으려 했지만 숨만 가쁘게 몰아쉴 뿐이었다. 방 안의 불빛은커녕 복도의 희미한 조명까지 깜빡이며 어둠과 빛이 교차했다. 순간 방 안이 완전히 암흑이 되었다. 심장이 터질 듯 뛰었고 그 남자가 어둠 속 어디에 있는지 알 수 없다는 공포에 나는 금방 미쳐버릴 것만 같았다. 나는 더 이상 가만히 있을 수 없었다. 이 악몽에서 벗어나야 한다는 생존 본능이 극한의 공포를 이겨내게 했다. 다리가 후들거리긴 했지만 나는 침대를 박차고 일어났다. 문 쪽을 향해 떨리는 걸음으로 한 발 한 발 내디뎠다. 그 남자는 여전히 문가에 서 있었다. 아무런 움직임도 없이 나를 바라보고 있는 것만 같았다. 그의 존재 그 자체가 나를 올가매고 있는 악몽의 핵심이었다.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바닥이 흔들려 중심을 잡기 어려웠다. 나는 벽을 짚고 겨우 균형을 유지하며 복도로 향했다. 더 가까이 가면 그의 얼굴이 보일까 두려웠지만 동시에 그 출구를 지나치지 않고서는 이 상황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절박함이 있었다. 제발 사라져. 마음속으로 간절히 빌며 나는 그의 바로 앞으로까지 다가갔다. 그 순간 그의 입가에 번지던 웃음이 사라지는 듯 보였다. 그러나 나는 멈추지 않았다. 거의 눈을 감다시피 하고 그의 옆을 스쳐 방문 밖 복도로 몸을 던지듯 뛰쳐나갔다. 복도로 나서자마자 등 뒤로 쾅 하는 소리가 들렸다. 돌아보니 방문이 저절로 닫혀 버린 것이었다. 마치 누군가 강하게 밀친 듯 문틀에 부딪힌 방문이 요란하게 떨렸다. 나는 겁에 질린 채 뒷걸음질로 복도를 내달렸다. 불이 희미하게 켜진 복도엔 나밖에 없었다. 초현실적인 공포의 공간에서 벗어난 것만 같았지만 아직 심장은 통제불능으로 뛰고 있었다.
혹시 그 남자가 뒤쫓아오지는 않을까? 등에 서늘한 시선이 꽂힌 듯한 느낌에 미칠 것만 같았다. 나는 뛰었다. 맨발로 계단을 내려가 아파트 현관을 향해 정신없이 달렸다. 발바닥에 통증이 느껴졌지만 그 아픔을 신경 쓸 겨를도 없었다. 머릿속에는 오직 하나, 이 건물 밖으로 나가야 한다는 생각뿐이었다. 아파트 현관문을 밀쳐 열고 밖으로 뛰쳐나왔다. 차가운 밤 공기가 폐끝까지 들이닥쳤다. 숨을 헐떡이며 한참을 서 있었다. 주변은 너무나 고요했다. 마치 방금 전까지의 그 악몽이 거짓말처럼 현실은 평온하기만 했다. 거리는 적막했고 가로등 불빛 아래 나 혼자 떨고 있었다. 두 팔을 끌어안고 스스로를 진정시키려 했지만 쉽지 않았다. 심장에서 쿵쿵 울리는 고동소리가 아직도 귓가에 맴돌았다. 잠시 후 나는 뒤를 돌아 아파트 건물을 올려다보았다. 내가 살고 있는 층의 창문 쪽을 바라봤지만 어둠 속 창문은 아무런 변화도 없었다. 모두 잠든 평범한 밤의 풍경일 뿐이었다. 그토록 강렬한 공포가 있은 직후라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로 적막했다. 혹시 방금 일들은 모두 꿈이었을까? 나는 떨리는 손으로 팔을 꼬집어 보았다. 따끔했다. 꿈은 아니었다. 분명히 의식이 있는 상태에서 겪은 일이었다. 그런데 현실이라기엔 너무도 기이하지 않은가. 나는 내가 미쳐버린 건 아닐까 의심했다. 그러나 내 손은 여전히 그때 쥐었던 목을 부여잡은 채 떨리고 있었다. 목소리가 나오지 않던 그 순간의 절망감이 생생했다. 믿기 어려운 일이었지만 나는 결국 탈출에 성공했다. 하지만 그게 정말 끝난 걸까? 이 질문이 머릿속을 맴돌았다. 만약 그것이 단지 꿈이라면 왜 아직도 이렇게 심장이 요동치는지 설명할 수 없었다. 그리고 만약 현실이라면 도대체 내게 왜 그런 일이 일어난 것일까? 그 후로 며칠이 지났지만 나는 여전히 밤마다 잠자리에 드는 것이 두렵다. 불을 끄고 어둠이 찾아오면 그 밤의 기억이 어김없이 되살아난다. 방 한구석에 어둠이 짙게 깔리면 문득 그 검은 망토를 두른 남자가 다시 나타나지 않을까 숨이 막힌다. 아직도 문손잡이가 천천히 돌아가는 소리를 들을 것만 같아 귀를 막고 눈을 꼭 감는다. 심장이 미친 듯 뛰는 한밤중이면 내 방 어디선가 속삭이는 목소리가 들리는 듯해 질겁을 하곤 한다. 나는 아직도 묻곤 한다. 그 밤 내가 겪은 것이 과연 현실이었을까? 아니면 깨어나지 못한 악몽의 연장이었을까? 아무도 그 답을 알려주지 않는다. 확실한 건 하나, 그 밤 이후 내 일상은 이전과 같지 않다는 것이다. 평범했던 어둠은 이제 내게 가장 큰 공포가 되었다.
이 이야기를 이렇게 끝맺지만 사실 끝난 것은 아닐지도 모른다. 내 악몽은 그날 밤 시작되었고 아직도 진행 중인지도 모르겠다. 지금도 불을 끄고 눈을 감으면 귓가에 누군가의 속삭임이 들려오는 것만 같다. 그 목소리다. 악몽의 시작이야.